저랑 새로 함께하는 친구예요. 인사하세요.
안녕.
<laughs> 아저씨 다림질하는 거 안 힘드세요?
당연히 힘들지.
힘내세요. 화이팅!
네, 어, 피부가 아주 우유 빛깔 박기영처럼 나와요. 아, 장난 아니네. 이건 안 되겠다.
아저씨 게임은 그만하세요. 네?
이게 하루 종일 에어컨만 틀어놓고 앉아갖고 알바 뛰고 온 사람한테 오자마자 일 시키고 다림질 시키고 자기는 안마 받고.
아저씨 얼굴이 이렇게 똥 씹은 표정이에요? 지금은 또 뭘 하러 가세요?
안녕하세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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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비켜, 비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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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반대, 반대, 반대.
아, 잠깐만요. 아저씨, 일하시는 거 어떠세요? 죽을 맛인가요?
재미져요?
아, 그래요?
네.
아저씨 담배 피러 가세요?
화장실 가요?
아, 화장실 가세요? 아, 네, 그러시군요. 요즘 일하시는 거 어떠십니까?
뭘 쳐다봐, 이씨.